결이 아빠 여기 있네. 아빠 빠빠이. 아빠 빠빠이. 빠빠이. 어이쿠, 일어나세요. 빠빠이.
<laughs>
고맙습니다.
이모야가 이모야가 결이 재밌게 해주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잘했어요.
아빠 여기 있네. 아니, 내리막길이라. 여기 위험해, 여기, 현수야. 결이 타자, 결이 타자. 빠방이 타자, 빠방이. 빠방이 타자. 어디 갈 거야? 저기 어디 간다? 이거 아니야, 가면 안 돼. 여기 아니, 반대가 아니야. 원숭이 저기 있네, 원숭이.
엄마 가위도 어딨어?
어?
이리 아빠한테 오세요.
우리 가족.
어우. 아빠 동영상이야. 결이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어디가, 결이야? 결이 어디가? 아빠 여기 있네, 결이야. 빠빠이. 빠빠이. 결이 빠빠이. 빠빠이.